네, 안녕하세요. 양자 정보 이론과 양자 알고리즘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이상화입니다. 먼저 양자 정보 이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고전적 정보 이론의 경우 계산의 단위는 비트이고 양자 정보 이론의 경우 계산의 단위는 큐비트입니다. 이때 양자 정보 이론이 기존 정보과학에 대하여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또 양자 정보 이론을 이용하여 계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양자 정보 이론이 기존 정보과학에 대한 가지고 있는 장점은 시간적 효율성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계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양자 정보 이론을 이용하, 이용하여 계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대응되는 문제 상황과 그에 맞는 알고리즘을 찾는 것입니다. 이때 그 알고리즘을 양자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문제 상황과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문제 상황은 주어진 자연수 n을 소인수 분해하라 이면 그에 대응되는 알고리즘은 나눗셈 알고리즘입니다. 만약 최단 경로를 찾는 문제 상황이면 깊이 우선 탐색이 있을 거고, 자연수를 배열하는 문제 상황이면 정렬 알고리즘이 있을 것입니다. 이때 양자 알고리즘은 양자 정보 이론을 이용한 양자 알고리즘을 양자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이때 고전적 정보 이론을 이용하는 고전적 알고리즘보다 빠른 알고리즘을 찾는 것이 목표입니다. 예를 들어 도이치-요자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도이치-요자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이 문제 상황이 정의됩니다. 함수 f가 정의되었을 때 f는 상수함수 또는 균형함수만 가능합니다. 이때 f가 상수함수인지 균형함수인지 판별하는 것이 문제 상황입니다. 문제 상황의 예시를 들어보면 네 개의 n이 사인 경우 네 개의 인풋을 받고 각 인풋은 영 또는 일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가능한 총 입력은 이의 사승으로 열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 f가 상수함수라면 열여섯 가지의 입력에 대하여 모두 영 또는 모두 일을 도출하는 반면, 만약 f가 균형함수이면 절반의 함수값에 대하여 일, 절반의 함수값에 대하여 영이 출력됩니다. 만약 고전적 알고리즘을 사용한다면 고전 정보 이론에서는 한 번에 하나의 값만 연산을 할 수 있으므로 최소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플러스 일 번의 연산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승 개의 값에 대하여 모두 확인을 해서 영이 나왔다면 거기에 플러스 일 번째 값에 따라서 상수함수 또는 균형함수가 출력됩니다.
평균적으로 걸리는 시간을 계산해 보면 n, 이분의 n까지 모두 확인을 하고 i 플러스 일 번째 값을 확인할 때 영이라면 계속 확인하고 일이라면 균형 함수이므로 이에 대해서 모두 더한 다음 평균을 취해서 계산하면 O 이의 n 나누기 n의 시간 복잡도가 나옵니다. 도이치-요자 알고리즘의 경우 n이 일인 케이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가능한 네 가지 경우를 XOR 연산으로 치환할 수 있고 이걸 수행하는 양자 연산자 CNOT 게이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XOR 연산을 수행하는 양자 연산자가 CNOT 게이트이고 두 기저를 같은 비율로 선형결합하는 연산자를 아다마르 게이트라고 합니다. 이 둘을 이용하여 양자 게이트를 만들 수 있고 또한 CNOT gate with F를 함수 F가 포함된 CNOT 게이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두 개의 큐빗 상태 영과 일에 대하여 아다마르 게이트를 통과시킨 후 CNOT gate with F를 통과시킨 다음 형태를 바꾸고 만약 F가 상수함수라면 다음과 같이 계산이 가능하며 균형함수일 때 다음과 같이 계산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 두 결과를 정리하고 아다마르 게이트를 한 번 더 통과시켜 차이를 확인할, 확인하면 F가 상수함수일 경우 영, 균형함수일 경우 일이 도출됩니다. 이를 게이트를 이용하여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n의 경우 똑같이 n개의 영 벡터를 사용하여 아다마르 게이트를 적용하고 CNOT 게이트를 적용하고 이어서 계산을 해서 측정하면 만약 상수함수라면 모든 x가 영 또는 일이므로 절대값이 일이 되고 균형함수라면 전체 합의 결과가 영이 돼서 결과값이 영입니다. 이를 게이트를 이용하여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양자 알고리즘은 중첩된 상태로 한 번에 확인하기 때문에 시간 복잡도가 훨씬 작고 이를 quantum circuit execution을 이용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코드를 작성하고 회로를 설계한 다음 아이비엠 Quantum Lab에서 직접 시행하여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으로 계산한 결과 전부 일이 도출되어 균형 함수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고 양자 프로세서로 실제 시행을 했을 경우에도 똑같이 구십칠 퍼센트의 확률로 균형 함수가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n의 경우에 양자 프로세서를 시행하는 향후 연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개 이상의 큐빗 중첩 상태를 만들기 어렵고 미지의 함수 f의 배치 방법을 생각해내어 양자 프로세서를 코딩한 다음 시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수함수, 균형함수가 아닌 일반적인 f에 대하여 임의 함수 f의 엔트로피를 한 번의 중첩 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